하나님을 향한 오늘의 아름다운 고백은 시편 105편 네 번째 시간 26절부터 38절까지 가까이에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시편 105편은 감사 예배시에 속하는 부분이고 다윗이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겼을 때 기쁨의 노래를 불렀던 내용이 역대상 내용과 비슷해서 다윗이 쓴 것으로 추측하는 분들이 있고, 또한 바벨론 포로 귀환 이후에 어떠한 무명의 시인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두 가지 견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편 105편의 내용을 보시면 아브라함 언약의 후손인 이스라엘이 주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찬양하는 부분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이끌어 주시고 이스라엘의 번성 그리고 시련을 주시는 부분, 그 이후에 오늘 네 번째는 그 이후에 모세와 아론을 세워주셔서 다시금 이스라엘이 해방을 향해 가나안 땅을 향해 출애굽하는 사건, 이 사건이 바로 오늘 시편 105편의 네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편 105편 26절부터 38절 가까이에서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시니. 그리하여 나왔습니다. 그리하여 앞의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느냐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으로 이끌게 하여 주셨죠. 어떻게 이끌게 하여 주셨죠? 7년 대풍년, 7년 대흉년에 요셉이 애굽으로 가서 총리가 되면서 애굽을 번성케 하였죠. 7년 대풍년 때 음식을 잘 모았고 흉년을 잘 지낼 수 있었기 때문에 주변 국가들이 애굽에 음식을 달라고 구걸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의 그 모든 가족들, 야곱의 70명에 달하는 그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앞에 내용이어서 그리하여가 나오죠. 그리하여서 그 애굽에 수많았던 요셉의 가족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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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어나게 되고 그 이후에 그의 종 모세와 그의 택하신 아론을 보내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요 팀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 오게 하였고 그 애굽에서 다시금 모세와 아론과 그 이후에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에서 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동시켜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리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한 메시지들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모든 사람들 다 그의 종, 그의 택하신 사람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걸 기억해야 되죠. 내가 오늘 왜 예배를, 내가 오늘 왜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하나님의 대리자들, 즉 제자들을 통하여 일하시기 때문에 내가 오늘 기도하지 않으면, 내가 오늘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이 날 향해서 내 가족, 내 자손, 내 모든 민족을 향해 이루어질 영향력이 사용되지 못할 수도 있구나. 그래서 더 기도하게 되고 그래서 더 예배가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핸드폰으로나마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을 보이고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도다. 제18왕조부터 다시금 함, 이 애굽을 처음 만들었던 그 왕조가 다시금 잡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셉은 어떻게 총리가 될 수 있었어요? 요셉과 그 야곱의 그 모든 가족들은 셈 족속이었는데 그 당시 바로 왕부터 그 왕조가 셈의 왕조였기 때문에 요셉을 우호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었고 요셉의 가족들도 함께 어울려서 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인들이 잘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왕조가 바뀌면서 이 함 족속이 다시금 왕조를 잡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예가 됐죠. 참 그런 거 자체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또 하나님이 저렇게 하는 그 역사하심이라는 게 참 우리한테 뜻하는 바들이 참 여러 가지 의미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백성 중에서 여호와의 표적, 여기서 표적이라는 10가지 재앙을 뜻하고요. 이 함의 땅에서 징조들을 행하였다라는 얘기는 결국 하나님은 우리가 뭐 셈 왕조라서 잘 살았고 이제 함 왕조니까 우리 망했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지역과 민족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그러니까 우리는 왜 가끔 그러잖아요. 정치적으로도 이 대통령이 돼야 돼, 뭐 요 대통령이 돼야 돼, 이 정치인이 돼야 돼, 이 시장이 돼야 돼. 근데 결국 하나님 뜻대로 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하나님의 뜻에 먼저 구하는 것이 중요하지 내가 지지하는 사람이 된다 안 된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 하나님의 계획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역과 민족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28절부터 38절까지는 이스라엘 해방을 위한 출애굽 사건, 바로 여기 27절에 나왔던 여호와의 표적, 즉 10가지 재앙이 나오게 됩니다. 28절 보시죠. 여호와께서 흑암을 보내사 그곳을 어둡게 하셨으나 그들은 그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제일 첫 번째 재앙이 흑암 재앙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홉 번째 재앙이죠. 이게 제가 옛날에 어떻게 외웠냐면 피게이파, 조직폭력배 중에 피게이파라고 있었어요. 피게이파. 벌써 피를 부르는 것 같아요. 피게이파. 근데 그 피게이파가 소리를 한번 지르는 거예요. 가! 그러니까 악! 막 이렇게. 가! 악! 이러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우메! 이렇게 놀라는 거죠. <laughs> 네. 저는 그렇게 외웠었습니다. 그래서 피게이파, 가악, 우메, 흑장. 네. 그래서 그 가장 어둠 속의 왕, 흑장이다. 그 피게이파가. 그래서 저는 피게이파, 가악, 우메, 흑장 이렇게 외웠거든요. 이 순서를 외울 수가 있었는데 분명히 보시면 피재앙이 첫 번째인데 뭐가 먼저 나왔죠? 피게이파인데 흑이 먼저 나왔네요. 아홉 번째 재앙입니다. 이 뜻은요, 이 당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쓰일 때 이 당시 애굽의 사람들이 태양신을 섬겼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양신을 덮어버릴 정도로 흑암, 하나님의 그 전지전능하심, 27절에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에 대한 메시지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태양신, 자기들이 섬기는 태양신도 덮어버릴 정도의 흑암을 가지신 바로 하나님의 그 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흑암 재앙이 먼저 언급되지 않았나라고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흑암 재앙이 있었고요. 그들이 물도 변하여 피가 되게 하사 그들의 물고기를 죽이셨도다라고 나오죠. 피재앙, 제 첫 번째 재앙이 나왔습니다. 이 재앙들을 쭉 보시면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끊고 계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 땅에 개구리가 많아져서 왕의 궁실에도 있었소다. 왕의 궁실까지 개구리가 있다라는 것 자체가 왕의 궁실인데 감히, 근데 개구리를 막을 수는 없죠. 개구리 재앙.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파리떼가 오며 그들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겼도다. 여호와께서 시작하셨다라는 거죠. 파리 재앙과 이 재앙, 피게이파 나왔죠. 그래서 그들의 온 영토, 왕의 궁실을 넘어서 그의 온 영토에 이가 생겼고 비 대신 우박을 내리시며 그들의 땅에 화염을 내리셨도다. 우박재앙, 이제 일곱 번째 재앙인 우박재앙이 나오는데 신기하죠. 비 대신 우박을 내리셨는데 그 땅에 화염도 내렸어요. 보통 이제 비랑 우박, 비나 번개치다가 우박 떨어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비, 화염이라는 거죠. 굉장히 기이한 일들. 이게 우리 자연환경적으로 순리에 어긋나는 일들이 계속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하나님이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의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며 그들의 지경이 있는 나무를 찍으셨도다. 그래서 이 재앙 자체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을 치시는 과정이기 때문에 애굽은 풍요를 상징한 나무가 당연히 무화과나무, 그리고 포도나무, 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를 치시면서 지경이 있는 나무를 찍어버리셨다라는 거죠. 거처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즉 황충과 수많은 메뚜기가 몰려와, 메뚜기 재앙, 여덟 번째 재앙이죠. 그들의 땅에 있는 모든 채소를 먹으며 그들의 밭에 있는 열매를 먹었도다. 순식간에 메뚜기 한번 지나가는 거를 저도 다큐멘터리로 봤는데요. 와, 아프리카에 진짜 순식간에 없어지더라고요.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시거든요. 굉장히 신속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이 심판에 벗어날 구멍도 없고 너무나 빨라서 내가 변명할 새도 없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 재앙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105편 네 번째 시간 쭉 한번 보시면서 결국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순종하는 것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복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역사하시는 나의 하나님, 우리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뜻은 저로서는 알 수 없지만 저를 사랑하시기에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하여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일에 제가 잘 순종하게 하시옵고, 그러기 위하여 항상 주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계획하신 것의 끝이 고난이 아니라 그 끝에 더 완전히 있음을 기억하게 하사 지금의 힘듦이 끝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구원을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저의 생각과 행동을 주의 뜻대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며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